이 시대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다 그러하며 진리를 가르치고자 하는 자들 속에 나타나는 어려운 것입니다. 아덴에서부터 이제 고린도에 온 바울에게 하나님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붙여주셨어요. 참 일찌감치 하나님께서 예비했던 사람, 그들도 이제 그 이탈리아로부터 핍박을 받아서, 유대인이었지만 핍박을 받아서 피하여 고린도까지 왔는데 거기서 바울을 만나서 어떤 똑같은 접촉점이 있었던 것은 생업이 같았다. 그래서 어떻게 자주 만났겠죠. 믿음은 이렇게 들음에서 난다고 만남을 통해서 진정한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말씀을 나누고 진리를 나누는 바로 성도들의 교제, 바로 그 교제를 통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지고 후원자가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울은 그 전과 같이 똑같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강론하면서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또 이제 실라와 디모데를 이제 또 보내셔서 합류하게 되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요. 참, 이 붙잡혔다라고 하는 말, 이건 하나님이 함께 했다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힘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 어떤 면에서 거기서 힘을 얻었어요. 물론 바울 사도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사람입니다만은 그에게 이 디모데가 오고 실라가 왔을 때 힘을 얻어요. 목회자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을 알아듣고 동역해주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큰 힘을 얻는데 바울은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혔다. 이건 목회자들에게서 가장 소중한 거죠. 어떤 면에서 전도자들에게서 가장 소중한 것. 세상의 지식도 필요하고 세상의 관계도 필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다는 것. 그렇습니다. 에스겔서를 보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참 목자가 어떤 사람이냐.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그렇게 묻는데 참 목자는 어떤 사람이냐. 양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대부분 이야기들을 하죠. 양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그건 주인을 아는 거다. 주인의 마음을 합한 자가 되는 거다. 물론 주인이 양을 사랑하죠. 그러나 주인이 양을 사랑하는 그 안목과 목자가 일반 목동이 양을 생각하는 안목이 달라요. 그래서 사람의 관점에서 양을 사랑하거나 자기 욕심에 의한 양을 돌봄이 아니라 주인의 마음을 가지고 양을 돌볼 때 건강한 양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알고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면 뭐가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이 뭐예요? 예수는 그리스도라. 바로 이 땅에 왔던 그 예수가 성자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 땅에 계시해주는 가장 완벽한 계시자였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에 항상 일어나는 현상, 그것은 영접하고 회개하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생겨나는가 하면 대적하는 자들이 일어나는 거죠. 비방하는 자들이 일어나는 거죠. 육 절에도 보면 그들이 대적하여 또 비방하여, 그럴 때 바울이 어떻게 해요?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나. 저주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이건 아주 그 바울 사도의 강직한 성격, 그리고 그가 확실히 믿는 믿음에 대한 견고한 마음이에요. 그렇습니다. 복음은 중립지대가 없어요. 하나님에게 속하든지 아니면 사단에게 속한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에게 속하지 않았다면 너희들은 저주를 받아 멸망한다라는 이야기를 단호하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 옮겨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게 되고, 거기에 또 이제 회당장 그리스도보가, 그리스보가 집안과 더불어서 주를 믿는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서 세례를 받았다. 하나님은 이렇게 핍박만 일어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열매도 맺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디서나 하나님의 일은 말씀이 떨어지면 그 말씀은 격한 거절과 핍박을 동반하지만 말씀은 그냥 돌아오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제도 얘기를 했죠. 많은 사람들이 아덴의 사역을 실패라고 이렇게 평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
스데반의 설교가 아무 의미 없이 그저 돌에 맞아 죽는 원인이 되었다고 말하지만 그건 엄청난 중요한 일을 했다. 바로 스데반의 그 설교를 통해서 그 말씀이 떨어졌어요. 바울의 마음에 떨어져서 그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아 쓰임받는 귀한 사역의 불을 이 스데반을 통해서 씨뿌림을 했던 것을 보면서 말씀은 결코 그대로 돌아오지 않는다. 반드시 열매를 맺고 돌아온다라는 것. 우리는 그 기억하면서 그 말씀에 사로잡힌 바 된 삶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위로자를 보내요. 하나님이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서 바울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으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이걸 고린도 지역에서만의 상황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것은 그의 일생토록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고 우리들에게 주시는 약속이다라는 것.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이사야서에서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십일 장에 보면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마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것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후에 함께 할 게가 아니라 지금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연약해졌을 때, 우리가 무능해진 것처럼 보였을 때, 힘을 잃어버리고 의기소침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격려하시고 위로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하나님께서 쓰신 도구가 바로 디모데였고 실라였고 브리스길라였고 아굴라였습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죠. 그런데 사람들인 것인지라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을 통해서 위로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바울 사도에게 있어서 언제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요? 오 절에 디모데와 실라가 마게도냐로부터 고린도로 내려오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죠? 사람을 통해서, 그의 한마디 위로를 통해서, 그가 지지해주는 그 하나의 행동을 통해서.
때로는 위로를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바로 그러한 위로자들을 붙여주시고 동역자들을 붙여주시고 힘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이런 믿음의 형제들을 붙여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이제 뭐 해야 됩니까? 침묵하지 마라. 이제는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하라. 담대하게 주의 복음을 전하라. 예, 바로 이런 격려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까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이 말씀이 끝까지 이루어지나요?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는 매를 맞고 옥에 갇히지만 하나님이 보는 것은 그의 세속, 세상에 있는 환경이나 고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영혼에 대하여서 관심 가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서 보는 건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고 중심을 본다는 말씀처럼 이 세상에 돌아가는 그 환경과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누리는 것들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들 속에 생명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 생명이 멸하지 않도록, 그 생명이 죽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주기도문을 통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할 때 그 시험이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난과 고통과 환난 속으로도 통과시키는데 그것도 속에서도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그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관심은 세상의 안일함과 평안함, 그것이 아니라 생명의 말씀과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진리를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바울에게 약속한 것처럼 우리에게 약속해 주셔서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담대함으로 진리를 찾아 나가는 자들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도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로마서는 뭐라 그래요? 사망이나 적신이나 그 어떤 것이라도 너희를 뭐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한 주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생명은 진리의 말씀은 우리가 되새김질 되어지며 또한 어려움과 고통 속에 있을 때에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것이지 그런 것들 때문에 말씀에서 떠나는 것은 아닙니다. 떠날 수가 없습니다. 아니, 말씀을, 진리를 떠날 수 있다면 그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가 아닙니다. 맛보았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는 그 생명으로부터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서 목마른 사슴처럼 그 진리를 찾아 추구하고 달려가고 노력할지언정 벗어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세상의 헛된 양식을 얻어먹으러 나갈 수는 없습니다. 바울 사도의 이 중심을 가지고 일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 성중에 내 백성을 많다. 바울 사도에게 붙여주었습니다. 이렇게 힘을 얻고 하나님이 그 환경 속에 임마누엘 하심을 믿자 그는 그 지역에서 일 년 반 동안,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 수 있었어요. 참 중요한 건 그 진리 가운데 머문다는 거예요. 예. 우리 자라나는 어린 새싹들이 언어 연수를 가져. 언어 연수를. 왜 그래요? 그 언어 속에 머물러서. 예, 그거예요. 그러면 그 언어가 되어져요. 진리 가운데 머물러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진리가 그의 생명이 되어져요. 일 년 반 동안 바울 사도는 매일같이, 예, 오늘 우리처럼 매일 새벽마다, 날마다, 그죠? 말씀을 가르치는 그 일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나갔던 것을 기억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그 진리가 충만되어지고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격려하는 동역자가 되어주고 훗날 바울 사도가 아, 그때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있었어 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전도자들에게 있어서, 어떤 주의 종들에게 있어서 여러분들을 기억하면서 나는 그때 그분을 통해서 힘을 얻었어. 그런 분들이 있어서 내가 그 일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동역자들, 주의 말씀을, 진리를 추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가